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다음에 부자아빠 주식학교 카페에서 중장기 가치주 방을 리딩하고 있는 황금광맥입니다. 네, 오늘은 100대 명의님이 휘닉스홀딩스 037270 종목 진단 부탁 주셨습니다. 동종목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삼성 이건희 회장의 외무부 장관님이신 홍라희 여사의 오빠들하고 동생들이 이제 운영하는 회사죠. 보광그룹입니다. 근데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 진단을 드리자면 단기 급등하고 난 다음에 눌림목 자리인데요. 굉장히 휘닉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냥 널뛰기 하듯이 갑니다. 급등할 때는 폭등에다가 떨어질 때는 그냥 급등에 급락해서 내려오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삼성 지분 관련해 가지고 하고는 상관없지만 약간 이제 삼성 지분하고, 그러니까 삼성 상장에 대해서 약간 반대편에 서서 좀 야 될 그런 종목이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수혜는 직접적으로 받을 수는 없겠지만 간접적으로 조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겠죠. 그래서 단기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보다 3170원이면 지난 첫 번째 상한가 때 공략을 하셨군요. 예, 잘 하셨네요. 예, 거기 밑에까지 지금 안 내려오고 있는데 3,000원 정도로 지지를 해준다면 제가 보기에 충분히 다시 반등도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단기적으로 급등을 대응하는 것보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보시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점 좀 참고하시고요. 3,000원 지지를 한다면 갖고 가도 괜찮아 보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 이 카페를 누르시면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 그리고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 예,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 수요일 밤 8시, 일요일 밤 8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 그동안 그 650회 정도의 열린 강좌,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